엠마, 배고픈데 아침 좀 만들어줄 수 있어?
걱정 마세요. 제가 빵이랑 오믈렛 만들게요. 이거 보세요. 여기 빵이에요. 그리고 달걀도 꺼낼게요. 안 돼. 달걀이 다 없어져 버렸네.
어떡하지? 나 진짜로 배고픈데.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요. 제가 지금 닭장에 가서 달걀을 좀 가져올게요. 기다리세요.
좋아, 엠마. 기다리고 있을게.
오케이. 봐봐요. 여기 닭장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달걀이 많이 있어요. 이제 삼촌한테 아침 식사 만들어주러 가요. 여러분, 삼촌 보셨어요? 어? 여기 없네. 어디 가신 거지? 여기도 없고. 어? 여기에도 없어요. 삼촌이 어디 있지? 다시 찾아봐야겠어요. 여기도 없네.
어? 엠마! 뭐하고 있어?
저는 계속 삼촌 찾고 있었죠. 어디 갔었어요, 삼촌?
로즈 아줌마 좀 도와주고 왔어.
달걀 가져왔으니까 이제 아침 만들어줄게요.
좋아, 고마워, 엠마. 와, 맛있겠다.
다 준비됐어요, 삼촌. 맛있게 드세요.
와, 고마워, 엠마. 먹을 거 팔아요. 먹을 거 팔아요. 맛있는 거 있나요, 팀 삼촌? 그럼요. 여러 가지 있어요. 햄버거, 치킨, 아이스크림이요. 뭐 좀 드릴까요? 와, 그럼 햄버거랑 아이스크림 주세요. 네, 잠시만요. 접시를 놓고 먼저 빵, 고기, 양상추, 토마토, 치즈, 다시 빵을 넣고 그 다음에 포장지를 싸야지. 여기 햄버거랑 아이스크림 2개 있습니다. 존 삼촌, 다 됐어요.
응, 삼촌은 여러 가지를 파는데 난 팔 게 없잖아.
와, 고마워요. 고맙긴요. 또 필요한 거 없나요? 혹시 피자도 있나요? 잠시만요. 어우, 피자는 없네요. 죄송해요.
어? 존 삼촌이 피자가 먹고 싶은가 봐. 내가 만들어야겠다. 응? 피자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요? 아, 이제 생각났다. 바로바로 반죽, 치즈, 고기, 토마토, 그리고 버섯. 이제 오븐에 넣어야지.
와, 이제 다 됐어요, 여러분. 보세요. 진짜 맛있어 보이죠? 피자 사세요.
어?
피자.
피자가 있어, 엠마?
네, 콤비네이션 피자예요. 아주 맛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
여기 있어요, 삼촌.
고마워, 엠마. 핫소스랑 치즈가루도 있지?
네, 핫소스랑 치즈가루요? 그건 없는데.
어? 피자엔 핫소스랑 치즈가루가 있어야지. 핫소스랑 치즈가루 필요해요? 네. 여기 있어요. 잠시만요. 정말요? 여기 핫소스랑 치즈가루 받으세요. 고마워요. 그만해요. 다 해서 얼마예요? 5,000원이요. 5,000원? 넌 얼마니?
3,000원요.
3,000원. 하나, 둘, 셋. 여기 있어. 여기 5,000원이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존 삼촌. 고마워요.
안녕히 가세요.
갈게요. 잘 가요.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같이 장사하는 거 어때요?
그래, 좋은 생각이야, 엠마. 내가 테이블을 가져올 테니까 네가 의자 좀 가져와.
알겠어요. 시작해요.
여기 테이블 있네요.
이것 봐요. 의자도 찾았어요.
여기 엠마. 좋아. 다 됐다. 이제 시작해볼까?
알겠어요, 삼촌. 맛있는 음식 드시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뭐 맛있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있어요?
네, 그럼요. 저희 음식 다 맛있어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좋아요. 그러면 감자튀김하고 치킨 좀 주세요.
알겠어요. 삼촌이 치킨하고 제가 감자튀김 할게요.
좋아. 여기 앉으세요.
고맙습니다.
이제 치킨을 구워볼게요.
얘들아, 나는 감자튀김을 만들 거야.
치킨이 다 됐어요. 치킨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주문 잘못했나 봐요. 치킨이 아니고 치킨 너겟인데.
치킨 너겟이요? 죄송해요. 다시 만들어 올게요.
고마워요.
다시 치킨 너겟을 만들어 볼게요. 치킨 너겟이 완성됐어요.
감자튀김이요.
너겟도 나왔어요.
고마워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얼마예요?
3,000원요.
너겟은 4,000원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맙긴요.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재밌는 시간 되셨길 바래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림도 받아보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